빨리 틀어주세요.
내 맘대로 해보라니까.
버스커 버스커의 벚꽃 엔딩.
번 번만 치니까 야하다. 아 잠깐만. <laughs> 야해.
아 미쳤어 이 형.
그만하고 빨리 노래 틀어요. 네, 노래 바꿔서.
그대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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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여.
발랄해, 발랄해. 자, 카메라.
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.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?
Oh yeah.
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단둘이 걸어요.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
울려 퍼진 거리 둘이 걸어요. 아, 예.
이렇게 센치해지는 밤에 섰다가 앉았다 잠이 들기만을 기다려요.